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요즘은 정말 경기도 어렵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 특히 이 자영업이 정말 직격탄을 맞고 있는데요. 얼마나 자영업 하시기 힘드십니까? 그리고 가뜩이나 요즘에 최저임금 인상 때문에 경기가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정말 지금 죽을 지경인데요. 참 이런 상황에서 대구에서는 이런 일이 터졌네요. 청소년들이 들어와서 위조된 신분증을 가지고 청소년이 아니다, 미성년자가 아니다, 성인이다 이렇게 확인을 시켜준 다음에 나중에 술을 다 먹고 나서 주머니를 뒤져보니까 돈이 없거든요. 중고등학생들이 무슨 돈이 그렇게 있겠습니까? 성인들도 지금 몇 명이서 이십오만 원어치 술 먹으면 많이 먹는 경우인데 이렇게 이십오만 원어치 술을 먹고 경찰에다 그냥 신고를 한 겁니다. 나 미성년자인데 여기에서 술을 팔았습니다 라고 했더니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참 복장 터지는 일인데 제가 오늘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참 이런 경우를 심심치 않게 저희들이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일이 막상 발생하면 참 답답할 노릇이지요. 어떻게 오는 손님들, 손님들마다 이 신분증을 다 확인할 수도 없고요. 그렇다고 어려 보인다고 해서 또 신분증 내, 내놓으라 그러면 기분 되게 나빠지고 소리도 커지고 그러다 보면 가게의 분위기도 나빠지기가 뭐 일순데, 그렇기 때문에 대충 눈대중으로 보고 신분증 검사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런 일을 당하셨다 하더라도 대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뭐 잠시 팁이라 그럴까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이런 일을 당하면은 가서 경찰에 가서 조사를 받고, 그리고 잘못되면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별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법적으로는 이게 상당히 형사처벌까지 받는다 그러면 이게 큰 사건이거든요. 억울하게, 나중에 억울하게 당하지 않으시려면 미리미리 대비하시면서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끝까지 이제 시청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요즘에 뭐 CCTV가 다 있으니까요. CCTV는 꼭 전 매장 내, 내부가 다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사각지대가 없도록 일단 설치를 해 놓으시고요. 왜냐하면 증거가 있어야지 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께서 위조된 신분증을 가지고 와서 청소년이 아니라고 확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증거가 없고 미성년자들이 그런 과정을 생략했다, 우리한테는 신분증 내놔라 하지 않았다 라고 해버리면 그냥 걸리는 겁니다. 지금 이 사건은 일어난 게 제가 볼 때는 지금하고 법 적용이 약간 다른데요. 지금은 영업하시는 사장님들께서 내가 이 미성년자에게 야, 너희들 어린 것 같으니 신분증 내봐라. 그리고 신분증을 받았을 때 그 신분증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위조된 신분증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능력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상적으로 확인한 절차만 입증하시면 영업정지를 안 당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런 일이 생기면 당할 수 있는 게 영업정지, 벌금이 몇 천만 원 나옵니다. 영업정지도 한 두 달 정도 문 닫으라 그러면 가게 접으라는 건데 그냥 생돈 임대료도 나가야 되고 두 달 동안 직원은 또 어떻게 하겠습니까? 직원 두 달 동안 놀다 오라 할 수도 없고요. 정말 많은 그야말로 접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또 나중에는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을 또 해야 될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요, 정말 인생 괴로워지는 거거든요. 일단은 이제 법이 바뀌었기 때문에 과거에는 증거를 제출해도 제출해도 미성년자이면 업주까지 처벌이 됐습니다. 청소년은 물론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빠져나가죠. 미성년자들 그것을 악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업주만 처벌이 됐었는데 최근에는 법이 바뀌어서 업주 또는 종업원이 적극적인 노력을 해서 신분증은 확인을 했고, 그리고 이 청소년들이 폭력이나 아니면 위협에 의해 가지고 신분증을 확인을 못했다는 것을 증명만 하시면 맞닥뜨릴 수 있는 위험, 영업정지, 벌금, 민형사상, 나중에 소송전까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피해 나갈 수 있는 것이니까요. 그리고 처음에 여러분께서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보면은 어려 보이는 사람들 많죠. 그렇지만 여러분께서 그냥 cctv 설치해 놓으시고요. 무조건 가서 어 조금 젊어 보인다 하면은 무조건 가서 여쭤보십시오. 아니 손님, 혹시 미성년자처럼 보이시는데 신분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경우에 미성년자들은 화를 내지만요, 미성년자가 아닌 사람들은 기분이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물론 매번 어려 보여가지고 귀찮게 그런 분들은 뭐 다른 생각이 드실 수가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여성들이든 남성들이든 내가 그렇게 젊어 보이나? 내가 그렇게 미성년자처럼 보이나? 크게 진짜 미성년자가 아닌 성인들은요, 신분증 좀 달라는 이야기에 그렇게 기분 나빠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분을, 기분이 좋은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 사장님들이 그것을 물어보지 못하시는 분들 대부분 보면 쑥스럽고 괜히 이게 신뢰하는 것처럼 남에게 어, 괜히 신뢰하는 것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이런 말들을 잘 못 꺼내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당황하지 마시고, 그리고 덕담 차원에서 자, 동안의 비결이 어떤 건지 모르겠네요. 어떻게 이렇게 젊게 사셨는지요. 근데 제가 혹시 미성년자로까지 제가 착각을 할 정도인데 혹시 신분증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면 음, 성인들 그렇게 여러분이 생각하신 대로 그렇게 화를 내지 않는다는 거 오늘 참고를 하시고, 그렇게 해서 젊어 보인다 하면 무조건 첫 번째 일단 증거를 확보할 수 있는 CCTV를 설치하시고요. 안 하셨다면 만약에 CCTV를 설치를 하셨는데 사각지대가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무조건 헷갈린다 그러면 가셔가지고 그렇게 패턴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장사하는 사람들 헷갈리게 만드시도록 그렇게 멋있게 보이는데 신분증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했을 때 그 친구가 신분증까지 꺼내는 것, 그리고 그 신분증을 확인하는 과정만 CCTV에 증거가 고스란히 담겨 있다면 여러분께서 만약에 그 친구들이 정말 위조된 신분증을 가지고 와서 경찰에 신고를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그 피해에서 빠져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요즘 경기도 힘든데 엎친 데 겹친, 덮친 격으로 이런 일들이 생긴다면 얼마나 억울하시겠습니까? 먼저 증거들부터 확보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증거들 다 확보해 놓으시면요, 경찰에서 신고한 경찰이나 아니면 단속되는 공무원 지방자치단체가 있겠죠. 이런 데서 나중에 성실하게 조사를 받아주시면 되는 거고요. 거기에 따른 서류 제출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에서 혹시 다툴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행정심판이라는 제도를 여러분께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제 영상, 제 영상을 이렇게 쭉 한번 보시면요, 행정심판에 대해서 제가 또 따로 영상을 찍어 두었으니까 만약에 거기에서도 해결이 안 되고 행정심판까지 가야 된다라고 한다면 제가 찍어 놓은 행정심판에 대해서 확인하셔서요, 조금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 그렇게 해서 결국 이제 권리를 구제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되시기를 바라는 차원에서 제가 영상을 찍어 놓은 것이니까요. 영상 잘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도 뭐 젊었을 때, 아니 우리 젊다기보다는 어렸을 때, 어릴 때는 누구나 실수를 하고 누구나 또 성인이 빨리 성인이 되었으면 하고요. 그리고 그런 치기 어린 상황에서 실수를 하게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어린 청소년들의 실수로 여러분께서 무조건 피해를 당하면서도 봐주고 있을 수만은 없지 않습니까? 물론 지금 커가는 청소년들이기 때문에 미성년들에 대해서 너무나 가혹한 이 성년들의 법의 잣대를 갖다 댄다고 하는 것도 문제가 있겠지만요. 그렇다고 해서 그 친구들의 장난 같은 그런 치기 어린 실수 이런 것들로 경기도 어려운데 고통받고 또 이런 일들로 연루되어서 참 가게를 접어야 하는 그런 사장님들은 생기지 않기를 하는 그런 바람에서요. 오늘 미성년자에게 신분증을 이렇게 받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여러분께서 미성년자가 아닌 성년들에게, 성인들에게 혹시나 실수할까봐 겁이 나서 그런 말씀을 못 드렸었다면 이제는 당당하게 기분 좋게 오히려 그 손님들을 더 기분 좋게 해주면서 그리고 미성년자들을 따뜻한 가정으로 돌려보낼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짧은 제 생각 말씀을 드린 거니까요. 오늘 이 영상도 혹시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